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랭크하기 전에 다 같이 아레나 한판 하고 하려고요. 뒷머리 조금 길게 남겨주세요.
<laughs>
자, 이게 무슨 내기냐면 이제 내일 내일 야식방 내기거든. 내일 야식방. 잠깐. 오.
아, 그렇네.
아.
자, 우리 목숨이 걸린 거야, 이거는.
다 용기하세요. 다 용기하세요.
아, 현빈이가 진짜 인생을 잘못 살았. 내가
네.
아, 잠깐만. 아, 좀, 좀 맛없게 뜨는데, 우리? 아니가 그분 좋은가?
아, 뭔 특페니코야, 저기는. 야, 우리가 제일 안 좋은데?
야, 근데 실력, 실력으로 가자, 실력으로. 뺄게, 뺄게, 뺄게. 매매매매매매매. 둘 다 노플이긴 하다, 얘네도. 하던가. 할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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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천천히. 애매, 애매, 애매. 잡았어. 애매, 애매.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아, 뭐해? 아, 나 궁 못 찍었어. 애매, 애매, 애매. 아, 애매, 애매, 애매 먹고 갈게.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살린다. 야, 애매, 애매, 애매. 아, 나 궁 못 찍었는데 다행이다.
야, 우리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못, 못 이기긴 한다. 오, 나, 와, 여기 너무 세다. 아, 와, 나 조질 뻔했다, 진짜. 와. 형, 일단 살아봐. 나, 아, 근데 우리 둘 다 노플인데? 어, 빼, 빼, 빼! 미친!
어, 뭐야?
아! 아, 저 어떻게 이겨? 아, 한 번만, 한 번만 맞아, 한 번만 맞아. 재밌게. 아, 재밌게, 재밌게. 한 번만 맞아. 어차피 일 등이잖아, 거기. 한 번만, 한 번만. 아, 재밌게, 재밌게. 아, 진짜 한 번만 맞아, 한 번만, 진짜.
뭐 해줄 거야? 뭐 해줄 거야?
지우 한번 맞아, 지우 한번 맞아.
야, 재밌게 하던가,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우리 어차피 다 이겨, 우리.
아, 아니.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런 게 어딨어요?
이걸 주장을 해줘? 잠깐만.
아, 힘들게 이겼다.
야, 야, 투페니코 이기면 끝난다.
보시죠.
야, 혼자다. 아, 너무 센데, 여기? 아! 죽어! 아! 어, 진짜 롤 한번 뚝 떨어진다. 그냥 재미없다.
몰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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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이, 둘이 칼바람 들량내기로 깔끔하게 몰빵. 칼바람 딱 처음 떠서 주사위 못 굴리고 하는 거야.
확인, 확인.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민성아, 맛있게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민성아, 너만 몰라. 너만, 지금 너만 몰라. 다 알고 있어, 지금.
근데, 아, 아, 근데 이런 것들 있긴 해요.
디버프. 아니, 뭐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나이스!
아, 나한테 서렌이 있다.
예? <laughs>
맞춰주고.
와, 형 그렇게 하면 손해야. 아, 근데 이게 딜이 없는데? 아, 잠깐만. 아니! 아, 진짜 소라카 진짜. 소라카 때문에 스킬을 못 써.
하하하하. 하하하하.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이거지!
아, 자, 브라이어 미치겠네.
어. 어, 망했다, 망했어.
아니, 마오를 죽여야지, 얘들아!
안 돼!
아니, 다 죽으면 안 되는데, 또?
야, 이대로 그냥 끝, 끝내버려, 그냥.
나 근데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와, 진짜 개똥 챔피언, 그냥.
마지막으로 딜러!
안 돼! 하지 마!
딜러, 딜러! 안 돼! 공작작, 공작작, 공작작. 오, 야, 별로 차이 안 나는데 내가 이겼어. <laughs>
아, 진짜 재미없다. 아.
신제품이 나왔어요. 신제품이. 세상에 이게 뭐냐면 사워 코코라고 애플 맛과 레몬 맛. 자, 보이세요? 네, 안에 젤리도 있대요. 자, 이거를 먹어보고 맛평가도 해볼게요. 사실 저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거든요. 진짜로. 먹어볼게요. 뭔가 분홍색깔 그 유명한 그 숫자 들어가 있는 음료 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면서 레몬 맛도 나고 괜찮은데 칼로리는 팔십사 칼로리. 일단 저는 뭐 레몬 맛 나쁘지 않았고요.
아, 이거 개맛있는데? <laughs> 아니 이거 애플 맛이 진짜네 여러분. 이게 진짜 개맛있는데 이게? 이것도 진짜 나쁘지 않은데 레몬 맛도. 사과 맛이 진짜 맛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또 사과를 더 좋아해가지고 사과향을. 그래서 좀 취향 타는 듯? 그래서 이벤트가 있어요. 한 명만 딱 추첨하는 건데 사우어 코코 오행시 해가지고 마음에 들면 추첨해가지고 드려요. 심지어 저희 어? 제가 직접 은 아니지만 저희 팀에서 직접 공수해가지고 여러분께 드리니까 빨리 사우어 코코 빨리 오행시 빨리 하세요 여러분 빨리. 사랑스러운 우리 핸즈 어찌나 코가 큰지 코핸즈라 칭한다. 코핸즈라고 칭한다. 진짜 미치겠네. 여러분 저분 이길 수 있는 분 있나요?
사나이 울리는 신라면, 우울할 땐 새우깡, 어묵 맛나는 튀김우동, 코끝이 찡한 청양마요 먹태깡, 코리안이면 농심 제품 먹읍시다.
아, 히로님 솔직히 진짜 괜찮거든요? 근데 코엔즈자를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히로님 정도면 진짜 합격인데 이거. 코엔즈자, 코엔즈자 어디서 나온 빌런이야 이거. 어쨌든 코엔즈자님 제 커뮤니티에다가 그 이벤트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뭐 연락처 주소 이런 거 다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저 이거 어? 네 여러분 이게 저는 진짜 강추. 이거 사과 맛 더 먹어야지.